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켄트 오리지널 치약, 득템 기회. 120g 2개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상쾌함이 가득한 켄트 치약을 36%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브리올옴므 퓨어 케어 프리미엄 치약, 놀라운 34% 할인. 120g 대용량에 9,800원으로 득템하세요. 15,000원 상당의 프리미엄 치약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상쾌한 하루를 위한 최고의 선택. 3위입니다. 상쾌함이 가득. 콜게이트 아이씨 쿨민트 치약 2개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8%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건강하고 시원한 치아 관리를 시작하세요. 2위입니다. 덴티스테 플러스 화이트 치약 6개 세트 26,500원으로 놀라운 혜택. 뽀얀 미소를 위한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상쾌함과 자신감을 더해줄 치약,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상쾌함을 더해주는 페리오 뉴 후레쉬 플러스 치약 48개. 놀라운 4% 할인으로 23,600원에 만나보세요. 꼼꼼한 양치질을 위한 현명한 선택.